안녕하세요. 대신 플레이해주는 남자 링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킹덤 앤 캐슬입니다. 킹덤 앤 캐슬은 지난 이천십칠 년 스팀에서 출시되었으며 자신만의 왕국을 만들어 나가는 건설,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현재 스팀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킹덤 앤 캐슬의 주 컨텐츠는 자신만의 왕국을 만들어 나가는 게임입니다. 왕국을 성장시키기 위해서는 나무, 석재, 식량 등 다양한 자원들이 필요하고 시민수를 증가시켜 조그마한 마을부터 대형 왕국까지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성장만 시키는 목적뿐만 아니라 구역을 나누어서 주택가를 만들기도 하고 농가를 만들기도 하며 이쁘게 건물을 배치하며 아름다운 왕국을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게임 난이도를 자신이 원하는 대로 선택하여 평화로운 모드부터 침략을 막아야 하는 어려운 난이도까지 플레이할 수 있어요. 이런 전투적인 부분도 최근에 업데이트로 추가되었으며 주기적인 업데이트로 조금씩 발전해 나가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또 왕국을 성장시키면서 새로운 건축물과 시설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어요. 조작법도 쉬운 편이며 그래픽도 깔끔하고 아기자기하게 되어 있어서 쉽게 입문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마을을 만들거나 심시티하는 게임을 좋아하는데요. 저렴한 가격에 구입하여서 나만의 왕국을 만들어보며 힐링하기 좋은 게임이었습니다. 중세풍의 왕국을 아기자기하게 건설해 나가는 재미가 쏠쏠해요. 자원을 모아서 새로운 건축물을 만들기도 하고 왕국을 넓혀나가며 또 바이킹으로부터 왕국을 지키기 위해서 전투병도 배치하고 자원을 어떻게 하면 더욱더 효율적으로 모을지 전략을 짜는 재미도 있습니다. 또 게임을 하다 보면 조금 더 멋지고 큰 왕국을 만들고 싶게 되는 게임이었습니다. 이 게임의 단점으로는 그래픽 부분에서 호불호가 많이 갈릴 듯합니다. 이런 단순한 그래픽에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배경, 시민, 건축물 등 스킨 적용 기능이 있었다면 단점을 보완할 수 있었을 텐데요. 그리고 이 게임 안에 특별한 컨텐츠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보통 이 게임처럼 마을을 성장시켜 나가는 게임과 컨텐츠가 매우 흡사했습니다. 다양한 모드를 적용해서 플레이할 수 있다면 더 꿀잼이었을 텐데 말이죠. 또한 멀티플레이 기능이 없으니 참고하세요. 하지만 기본적인 컨텐츠는 다 갖추고 있고 저사양 게임에 누구나 쉽게 입문 가능하니 왕국을 만들어 보고 싶다면 추천드리는 게임입니다.